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도 은도 구리돈도 지니지 마라. 여행 보따리도 여벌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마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어떤 고을이나 마을에 들어가거든 그곳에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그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마땅하면 너희의 평화가 그 집에 내리고 마땅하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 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언젠가 유튜브를 통해서 개그맨 김수용 씨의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참으로 안타까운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는 TV에 참 자주 나오던 개그맨이었는데 언젠가부터 TV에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부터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김수용 씨가 한동안 TV에 나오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선배 개그맨으로부터 9억이라는 큰 돈을 사기당했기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안고 시청자들 앞에 설 용기가 없어서 오랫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김수용 씨 이야기에서 주의 깊게 본 것은 그가 선배에게 사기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하게 미워하거나 증오하지 않고 오히려 담담하게 현실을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김수용 씨보다도 그를 주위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더욱 그를 안타깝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그리 힘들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마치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그 말을 성실하게 지켜나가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9억이라는 돈은 제가 한 번도 손에 넣어보지 못한 큰 돈입니다. 9억에 비하면 10,000원이나 10만 원 정도의 돈은 아주 적은 양이죠. 하지만 만약 나의 친구가 나를 속여서 내 돈 10만 원을 빼앗아 갔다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은 그것을 쉽게 지나칠 수가 있습니까? 내 친구는 모든 작전을 다 짜놓고 내가 걸려들기만을 기다렸고 그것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았는데 그것을 알고도 어떻게 그냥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상대적으로 적은 액수의 돈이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비울 수도 있겠지만 9억처럼 아주 큰 돈이라면 아주 속상해서 그리고 분해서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이처럼 용서라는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힘든 것인데 오늘 일독서 창세기는 요셉이 자신의 형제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제들로부터 버림을 받아 죽을 고생을 했고 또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요셉은 형제들을 용서했습니다. 그들이 요셉 자신을 팔아넘긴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목숨을 살리시려고 하느님께서 자신을 먼저 이곳으로 보내셨다고 오늘 요셉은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셉이 형제들을 용서하지 않고 악을 그대로 악으로 갚았다면 구약 성경이 전하는 우리 인간의 구원의 역사는 일찍 막을 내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미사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매일 내 탓이요, 내 탓이요를 반복하며 미사에 참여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날까지도 하느님 구원의 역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당신 자녀들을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사랑이라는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 안에는 우리 인간이 알고 있는 여러 종류의 사랑이 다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안에는 단 하나의 사랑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를 요약하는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조금 풀어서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이 전하는 그 사랑을 풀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지어나가는 우리 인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단 하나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요한묵시록 22장까지 인간은 끊임없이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마음. 우리는 그 하느님의 마음을 가리켜 사랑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 내용을 보면 제자들은 많은 이들의 집을 찾아가서 평화를 빌고 하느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많은 경우 환영받지 못했고 그 집에서 쫓겨나고 홀대당했다고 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하러 왔는데 오히려 내가 기본적인 대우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잘 견뎌내기 위해서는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상대방을 용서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느님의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나에게 막대한 손해를 입혔더라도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하느님께서 활동하실 수 있도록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모든 것을 정확하게 셈하시는 하느님. 그래서 우리가 나서는 것보다 하느님께서 나서시는 것이 더욱 확실합니다. 우리는 그저 인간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상대방을 용서하고 그분께서 활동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느님께서 활동하셔야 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